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중심으로 내 집을 채우라는 제목을 함께 가지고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설명하는 중에 하신 말씀의 한 내용입니다. 이와 똑같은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천국은 혼인잔치와 같다라고 말하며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에 많은 사람을 초청한 사건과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음을 말합니다. 즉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큰 폭으로 말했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임금은 물론 하나님을 말하고 있고, 그 아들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신랑으로 오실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현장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의 말씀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것을 말씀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라는 말씀으로 정확하게 이 혼인잔치가 실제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세워진 것임에 대한 부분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아들의 혼인잔치가 있기에 반드시 그자는 많은 사람이 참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임금이신 하나님은 이 땅에 많은 사람을 찾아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초청, 초청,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혼인잔치날 다시 한번 그들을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그들을 불렀는데, 대단히 안타깝게 그들은 초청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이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충격을 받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에 세 부류의 사람이 있으니 나는 밭을 샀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고, 나는 소를 샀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고, 나는 장가를 들 것이다 이렇게 말한 사람인데, 일치되게 똑같이 하는 말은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했다는 사실이에요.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믿어서 물질의 복을 받아 밭도 사고, 물질의 복을 받아 밭을 가를 수 있는 소도 사고, 물질의 복을 받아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신 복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필요로 하여 찾을 때는 싫다라고 말하는 사건이 분명히 벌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것이 어느 한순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미 노아의 시대도 똑같이 있었다는 사실을 주님이 마지막 때를 얘기하면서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 노아가 열심히 구원의 방주를 짓고 들어오라 말합니다. 많은 사람은 거부하죠. 어떻게 말하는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 노아가 방주에 들어갈 때 많은 사람을 초청했으나 나는 여전히 똑같이 먹고 마시는 일, 그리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 때문에 바빠서 못 간다 라고 말하며 구원의 초청을 거절했고, 그들은 결국 홍수를 통해서 멸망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으며 마지막 때도 똑같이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고 성경은 이미 예표하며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주는 영적 경각심은 무엇일까요? 노아 시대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마지막 때에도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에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의 말씀에서는 내가 너희들을 회개하기를 원하나 너희들이 만약 회개치 아니하면 주님은 촛대를 옮기신다라고 충격적인 얘기를 에베소교에 하고 있는 것을 성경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촛대를 옮긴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삼 절을 통해서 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을 구원하셨고, 아브라함 때문에 이 절에서는 민족을 구원하셨고, 이 절, 삼 절에서는 이스라엘 민족 때문에 땅의 모든 열방을 구원한다는 확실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이스라엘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말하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통해서 반드시 구원받은 백성임에 대한 모습을 분명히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스라엘은 특별히 선택받은 민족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또한 이를 바로 신약에서 사도 바울 역시 똑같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것은 이방을 구원하기 위한 뜻이 있음을 알고 미리 성경에 예언한 대로 아브라함을 복음으로 구원해서 민족, 이방 민족까지 구원한, 구원했다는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고, 더 나아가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절 말씀에서는 단순히 구원받았다로 끝나지 않고 바로 성경의 말씀에서는 이방인들에게 성령님까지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이제 구원의 계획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그리고 열방까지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거부합니다. 우리만 선택받으면 대체는 선민의식이, 잘못된 선민의식을 통해서 우리만 구원, 우리만 구원, 그러면서 이방인의 구원을 허락치 않아요. 주님이 이스라엘을 구원시킨 것은 너희도 구원받았으니 열방까지 나고 구원하라고 하는 건데, 자기들만 구원받으면 잘 된다는 잘못된 선민의식의 교만이 결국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건들까지 가고 말죠. 이 하나님은 유대인을 구원을 이제는 뒤로 미루시고 반대로 이제는 이방인을 구원하겠다는 계획을 세우시면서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말씀에 하나님과 연합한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끼칠 것에 대한 부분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 이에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여정이 이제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인에게 갖고 이방도 나머지 다시 땅끝인 예루살렘 돌아와 유대인들까지 구원하겠다는 계획이 선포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이 혼인잔치를 베풀어서 그 사람들을 불렀다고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영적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이 스스로를 고백할 때 빌립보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자랑하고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임을 자랑하고 있고 그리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만큼 완벽한 자라고 자랑할 정도로 자기 의에 가득 찬 사람으로 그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삼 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의를 모름에 하나님의 의를 힘써 거부하고 자기를 세웠다라고 책망하고 있죠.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나는 간음하는 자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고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였음을 감사하면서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있어요. 이게 대단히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말씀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말하며 유대인들이 먼저 철저히 회개를 원하며 회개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근데 대단히 충격적인 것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저버렸다는 충격적인 말이 나와요. 자기가 뭔가 행한 의만 자랑했지 조금이라도 죄인의식을 갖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저버렸다는 충격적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삼십삼 절 말씀에 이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아 책망하면서 독사의 자식이다라고 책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왜요? 그들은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들을 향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방향을 바꿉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없고 혼인잔치에 관심이 없는 바리새인들, 그들은 초청했으나 그들은 밭을 샀고 소를 샀고 그리고 장가들한다는 바쁜 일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기를 거부했을 때 주님은 정말 정말 안타깝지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가난한 자들, 그리고 병든 자들, 그리고 저는 자들에 가서 그들을 초청하라는 충격적인 말씀이 나와요. 이 말씀을 또 다른 각도로 보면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도 의인은, 자, 의원은 건강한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병든 자를 위했다고 말하며 예수님 스스로도 병든 자를 위해 왔다고 말하며 병든 자를 초청하는 사건이 성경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나병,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의 열 명을 치유합니다. 그래서 너의 몸을 봄이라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라는 충격적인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그 가운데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십구 절의 말씀에 내가 나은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온 단 한 사람, 아홉 명도 다 치유받았으나 아홉 명 치유받으면 끝났어요. 육의 군으로 끝났어요. 그러나 한 사람 돌아온 사람을 말할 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말하며 영혼의 구원까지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거룩한 뜻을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예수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 바리새인을 제하고 아무것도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바로 병든 자, 가난한 자, 마음의 상처받은 자를 세워서 그들의 마음과 육신을 치유하시고 육의 구원을 이루시고 더 하나님께 나올 때 영의 구원까지 이른다고 표현하며 하나님이 병든 자를 구원하신 목적을 밝혀주니 그것은 결국 영혼의 구원에 있음을 성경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역시 말씀할 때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왔다고 그래요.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가 과연 누구냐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았어요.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셨어요. 그 양을 찾으러서 구원받게 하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임에 대해서는 밝히면서 이런 잃어버린 자의 모습을 얘기했을 때 성경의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의 비유가 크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의 말씀에 주님 삼십일 절 말씀에 말씀했을 때 둘째 아들이 회개하여 돌아와서 아버지 앞에 와서 주님 마음을 기쁘게 했을 때 그 둘째 아들이 누구냐? 세리와 창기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세리와 창기를 향해서 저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 들어갔다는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 바리새인이 당당히 천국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바리새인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말하면서 오히려 정말 정말 우리가 우습게 여겼던 세리와 창기가, 죄인이었던 세리와 창기가 하나님 나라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분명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바리새인과는 달리 세리는 가슴을 치며 나를 불쌍히 달라 기도하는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할 때 하나님은 죄인의 이 바리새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세리를 천국 백성으로 먼저 맞았다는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둘째 아들을 말하고 있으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탕자입니다. 아버지 그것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돌아온 탕자를 주님의 품 안에 품었다는 사실을 통해서 지금 잃어버린 자를 찾고 계신 주님의 마음이 어떤 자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가난한 자고 병든 자고 잃어버린 자고 모든 것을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자들이에요. 그들이 회개에 돌아오면 주님은 그들을 죄인으로 회개해서 죄사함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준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주님은 다시 말씀할 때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라고 말하며 회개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회개한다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에 회개하라, 죄 사함을 얻을 것이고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그랬어요. 그런 성령을 선물로 주신 영적 유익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환상을 본다, 예언을 한다, 뭐 방언을 한다, 이런 차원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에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는 충격적인 얘기가 있으니 성령을 받을 때만이 예수님을 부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예수님을 부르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죄인을 부르신 이유는 죄인을 불러서 회개할 때 죄사함을 주시고, 죄사함을 주해서 성령을 받게 하고, 성령 받아 예수님을 부르게 하고, 예수님을 부름으로 구원 얻게 하기 위한 주님의 선명한 뜻이 분명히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내 집을 채우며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채워야 할까요? 바리새인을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불러도 그 부름을 거부했어요. 그러나 아무에도 인정받지 못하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난한 자, 병든 자, 이런 자를 찾아 불렀을 때 그들은 기쁨으로 달려왔고, 주님의 치유를 받는 순간 무릎 꿇어 제 이름을 고백했고, 제 이름을 고백하는 순간 그들이 영혼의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통해서 내 집을, 즉 하나님의 집을 채울 대상이 누구인가에 대한 부분을 성경이 밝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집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먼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믿지 아니하는 자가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자가 어찌 믿으리요? 그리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즉 이 말씀을 거꾸로 한번 보면 전파하는 자가 있을 때 듣게 되고, 들을 때 믿게 되고, 믿을 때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이 뭐냐? 누군가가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고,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믿을 때 주의 이름을 불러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게 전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집을 채우려면은 먼저 증거하는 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 전도, 이 전하는 게 뭐냐? 디도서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이라고 말하고, 말씀은 무엇으로 나타나냐? 전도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다워지려면 철저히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자가 있을 때 그 말씀이 실제를 증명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불러서 예수님 기도했더니 나음을 입었네요. 어, 말씀이 진리네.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드디어 예수님을 믿게 됐고 주 이름을 불러서 구원받게 된다는 이런 말씀의 진리가 증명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 또 나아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엄히 명하노니, 하나님의 두고 얘기할 때 엄히 명한다면 전도가 우리에게 명령에 대한 부분의 모습을 사도는 한 번 더 깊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전해질 때 가장 먼저 전해질 복음은 뭐냐? 회개의 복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에 죄 사함을 얻게 하기 위한 회개의 세월을 선포했다라고 말하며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는 회개의 복음이 먼저 전해질 것을 말해요. 그 대표예가 이미 구약에서도 완벽하게 이루어졌으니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요나의 전도를 받고 그들이 회개하였다라고 표현하면서 니느웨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요나의 전도를 받고 회개에 돌아온 멋진 하나님의 말씀의 증인임을 성경이 밝히 가르쳐주고 있죠. 예수님께도 첫 번째 나아갈 때마다 전도하러 내가 이 땅에 왔다고 말하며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표현합니다. 나는 전도하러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 전도는 무슨 전도일까요? 회개의 복음이었던 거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실제로 찾아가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실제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의 진리를 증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역시 제자들도 동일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날마다 날마다 제자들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전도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사명을 감당하로 말하며 고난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요. 어느 정도까지? 바울은 이걸 실제로 경험했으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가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표현하며 죽기를 결단하고 복음을 전했다고 할 정도로까지 전도하는 게 쉽지 않은 고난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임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달라고는 중보기도를 요청해요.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서 바로 방금 읽었던 골로새 사 장 삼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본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고, 에베소 육 장 십구 절의 말씀에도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는 일꾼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요청하는 모습을 봐요. 왜? 내 힘으로 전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추수할 것이 참 많대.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오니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역시 기도하라고 그래요. 전도가 혼자가 아니라 더 많은 추수꾼이 필요해요. 그래서 추수할 일꾼을 통해서 함께 나아가 전도하기 위해서 추수할 일꾼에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고, 더 나아가 이 전도는 내 말로 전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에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은 지혜에 권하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나타나는 것 능력을 한다고 말하며 성령의 힘을 힘있게 한 간절한 기도가 필요함을 고백해요. 내 지식으로 아니요. 내 어떤 능력으로 아니요. 성령의 나타난 것 능력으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성령을 받을 이유를 말했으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증인되기 위해서 성령 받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령을 받았으면 그러면 디모데 사 장 이 절 말씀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순종의 삶이 필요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 우리가 할 몫은 심는 거고 우리가 할 몫은 물 주는 거예요. 그러면 물 심고 물 줬을 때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고 전할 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것을 자라게 해주셔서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세요. 우리가 그들을 구원의 반열에 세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할 몫은 심고 물 주는 거. 하나님의 몫은 그 순종을 보고 자라게 하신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도될 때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 심겼고 자랐고 컸을 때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든다고 표현해요. 각 교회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 채워지는 은혜, 이 은혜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깃드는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사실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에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은 자가 더해간다는 사실이죠. 가난한 자를 향해서, 병든 자를 향해서, 잃어버린 자를 향해서, 죄인을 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는 복음을 증거하고 심고 물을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때에 여러분들이 예수 피로 값진 교회 교회마다 날마다 구원받아 더해가는 아름답고 귀한 전도열매가 충만하고 풍성한 축복의 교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